안녕하세요. 7월 17일 수요일입니다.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겠지요? 하루하루 우리가 주어진 일에 충실한 것이 더 중요할 거라고 봅니다. 어느 날 날 잡아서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서 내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면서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조곤조곤 감당하고 나간다면 그것이 우리 속에 어떤 내공이 쌓이고 신앙이 축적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훈련되어진 그 신앙을 쓰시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대개 이렇게 평소에 신앙관리 또는 평소에 하나님과의 관계, 또 평소에 어떤 영성 이런 것을 잘 관리하고 유지하는 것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그리고는 그냥 교회 가서나 뭔가 잘해보려고 하고, 그 은혜시대 때 말로 한다면 부흥회 때 한번 잘해보려고 하고, 이런 식으로 동네 잔치 어쩌다 한번 있는데 어쩌다 한번 있는 잔칫날을 위해서 매일매일 밥을 굶으면 잔칫날 되기 전에 병이 나거나 죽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날 날 잡아서 잘하려고 하기보다는 매일매일 내게 주어진 일과 속에서 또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가족들과의 관계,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어떠한 이러한 연결고리, 이런 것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살아가고 또 내 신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렇게 하면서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은 이게 좀 이렇게 당연한 것에 대해서는 시시하게 여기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좀 폼나는 것에 대해서만 비중을 두다 보니까 이도저도 안 되는, 결국은 스스로 파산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경우를 만들고 말더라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이 누구시고 내가 누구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이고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조곤조곤 생각하면서 나간다면 아마 이렇게 특별히 신앙이 이렇게 어디로 잘못된다든가 아니면 뭔가 이렇게 미달된다든가 이런 것들이 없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성장의 길로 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개의 경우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거잖아요. 그게 정상이잖아요. 눈에 보이는 듯 안 보이는 듯. 그런데 한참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그것이 쭉 컸단 말이에요. 그것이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삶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갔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마가복음 16장 15절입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아니, 그 마리아와 뭐 이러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셨고, 또 11 제자들에게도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마가복음 16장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먼저 말씀하신 것이 복음을 전파하라 이거예요. 복음을 전파하라. 만민에게. 모든 사람들이죠. 만민은. 그러니까 뭐 우리가 만민을 어떻게 만나겠어요. 그죠? 이 땅에 살고 있는 한 70억 정도 되는 사람들을 우리가 다 어떻게 만나요. 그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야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만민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을 그 예수의 사람으로, 약속의 사람으로 돌아서게 만드는 그 역할, 이거죠. 비행기 타고 다녀도, 우리가 평생 다녀도 뭐 아프리카 가고 유럽 가고 뭐 남미 가고 이게 다 되겠습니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결국은 복음 전하는 거다. 앉으나 서나, 깨어있으나 누워있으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복음을 증거하는 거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속에는 복음으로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복음이 있어야 복음을 전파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빈 깡통인데 어떻게 전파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 속에 들은 것이 있어야 전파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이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복음을 가지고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전파하라, 이렇게 일러주고 있다라는 거지요. 자, 그러면 우리 핵심은 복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의 문제는 뭐예요? 복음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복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은 뭡니까? 복된 소식입니다. 복된 소식, 가스펠이지요. 영어로는 가스펠. 자, 예수님이 처음 초림하실 때도 가브리엘 천사였던가요? 나타나서 좋은 소식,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려주잖아요. 그게 뭐였어요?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복음이었잖아요. 그것을 알려주신 거지요. 그래서 복음은 들어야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잖아요. 복음은 들어야 돼요. 귀가 열려서 들어야 돼요. 그리고 복음은요, 자꾸 계속해서 꾸준하게 들어야 그 상태가 유지되지, 안 들으면 추락하게 돼 있어요. 사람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요, 이 어떤 특히 어떤 영적인 부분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요, 내가 어떤 열심히 노력하고 뭐 기도하고 뭐 헌신하고 봉사하고 이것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 영을 끌어올리고 또는 내 영을 유지시키는 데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들어야 그 상태가 유지되거나 아니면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거예요. 말씀이 올라가야 우리의 심령 상태도 올라가는 거예요. 말씀이 꼬라박으면 심령 상태도 꼬라박는 거예요. 그 말씀이 계속해서 단계적으로 어제보다 오늘 한 단계 올라가고 오늘보다 내일 또 한 단계 올라가고 이렇게 계속 신앙이 하나님을 향하여 저 천국을 향하여 하나님이 계신 그 곳을 향하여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계속해서 단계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냐는 거예요. 내가 기어서 올라갑니까? 무릎으로 올라갑니까? 걸어서 올라갑니까? 아니잖아요. 어떻게 올라가요? 말씀이 나를 끌고 올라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높은 차원의 말씀이 매일매일 우리에게 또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공급되어야 우리가 그 말씀에 붙잡혀서 그 다음 높이, 그 다음 높이 이렇게 믿음의 고도를 높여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올라가지 않으면 절대 우리가 올라가지 못해요. 말씀의 고도가 높아져야 돼요. 말씀의 높이가 올라가야 돼요. 말씀의 위치가 높아져야 돼요. 그래서 율법에서 은혜로 올라가야 되고 은혜에서 진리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주를 앙모하는 자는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려가면 죽는 겁니다. 신앙은 내려가면 끝입니다. 추락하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최소한도 현상유지. 최소한도예요. 현상유지. 내려가면 안 돼요. 현상유지는 할 수 있어야 돼요. 이상적인 것은 현상유지가 아니라 점점 점점 하루에 0.1도씩이라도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0.1도 올라가고 내일 0.1도 또 올라가고 그러면은 열흘 지나면 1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잖아요. 그래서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수직으로 직선으로는 못 올라가니까 한 45도 정도로 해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믿음의 고도를 높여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높아지는 말씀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이끌고 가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 시대는 말씀이 점점점 은혜의 말씀도 듣기 어렵고 율법으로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육신으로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이 내려가면 신앙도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서 복음을 전파하라 했어요. 복음, 복된 소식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2019년도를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게 복음이에요. 재림신앙이 복음이에요. 요한계시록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초림하시고 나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것을 사복음서라 그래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세 권은 공관복음이라 그러죠. 제자들이 똑같이 예수님을 사람의 아들로 봤다. 똑같이 봤다. 공통으로 봤다. 공관복음이라 그러고 하고 요한복음은 사복음 중에서 따로 떼는 거예요. 떼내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은 어떻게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본 거예요. 예수님을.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는 사람의 아들로 봤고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로 본 거예요. 근데 그 네 권을 묶어서 사복음서라 그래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에요. 초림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다시 오시는 것에 대한 말씀이 주어져야 되잖아요. 그게 요한계시록이거든요. 아, 요한계시록을 하면 뭐 잘못된다. 뭐 요한계시록을 하면 이단으로 간다. 아니, 왜 그걸 걱정하냐 말이에요. 바로 가면 될 거 아니에요. 바로 어떻게 가요? 성경대로 가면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거기서 자꾸 이상한 교리가 나오고 이상한 가르침이 나오고, 예? 사람이 나오고 교주가 나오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계시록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라가면 왜 잘못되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괜히 계시록을 공부하기 싫고 계시록이 어렵고 계시록이 골치 아프니까 핑계를, 아이 계시록 그건 어렵기만 하고 잘못하면은 신앙이 이단되는데 그걸 뭐로 해, 핑계를 거기다 대는 거예요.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 대입을 시키냐 말이에요. 반대로 계시록을 하면 다시 오실 예수를 만나고, 계시록을 하면 천국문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고, 계시록을 하면 인치심을 받을 수 있고, 계시록을 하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고, 계시록을 하면 대환란을 이길 수 있고, 계시록을 하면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고, 계시록을 하면 생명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고, 아니 이렇게 가면 되잖아요. 잘못될 것을 생각하고 지레 겁먹고 안 하는 것과 어렵지만 힘들지만 바르게 해서 그 계시록 안에 있는 축복을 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과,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도전하다가 설령 내가 지혜가 모자라고 지식이 부족해서 조금 성경과 다르게 깨달았더라도 그것은 내가 나쁘게 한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모자라서 그렇게 한 거고, 그러면 시간이 지나다 보면 하나님이 다시 깨닫게 해주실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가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완성품이 어디 있습니까? 인생 자체가 미완성이잖아요. 근데 완성을 향해서 지금 우리가 영적으로는 가는 거잖아요. 가다가 때로는 고꾸라질 수도 있고, 가다가 때로는 주저앉을 수 있어요. 문제가 뭐예요? 에이, 고꾸라졌게 미끄러진 김에 쉬어간다고 말이죠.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게 문제지. 다시금 하나님이 어떤 기회를 주실 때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연약한 무릎을 강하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또 전진한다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고 깨달음의 은혜를 입혀주신다라는 거지요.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않겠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 복음이 뭐냐면 요한계시록이 복음이에요. 복된 소식이잖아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다. 알려주시잖아요, 이 길을. 그래서 길을 알려주시면 알려주시는 길로 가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면 그 이상의 축복이 어딨냐 말이에요. 그거 하자는 거잖아요. 이게 복음이잖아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러면 우리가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데 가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만 말한다면 그거는 그때 그 당시에는 복음이었지만 지금은 이미 역사가 됐잖아요. 그것이 지나간 일이 된 거 아니에요. 역사가 된 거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새로운 복음을 주시는 거잖아요. 새로운 소식을 주시는 거잖아요. 그것을 계시록에서 14장에서는 영원한 복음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초림 때 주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복음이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주시는 계시록의 말씀은 영원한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이라는 거예요. 계시록이 복음. 계시록을 복음으로 접근하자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깨달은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이렇게 하라고, 복음을 전파하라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면 말할 거리도 주시지 않겠어요? 그걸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고 채우시지 않겠어요? 아니, 일을 시키셨으면 뭔가 삭슬 주지 않겠습니까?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측근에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복음으로, 복된 소식으로 전하는, 그리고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이 열정이 생기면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지혜를 주셔서 그 입술을 여시고 또 그러한 영혼들을 만나게 하셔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실 겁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물론 단련의 과정은 필요해요. 훈련이 필요해요. 그러나 목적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나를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간다면 하나님이 분명코 그 일을 시키실 거예요. 물론 사도행전 이전의 제자들, 사도행전 이전에 복음서에서 예수님 쫓아다녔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다녀도 맨날 헛소리만 했어요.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더 크냐? 자기들끼리 경쟁을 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하고는 전혀 다른 거잖아요. 그러다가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고 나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이 드디어 성령 받고 나서 사도가 되어져요. 그리고 그들이 입술이 열려서 드디어 복음을 증거하는데 180도 바뀌어가지고요. 베드로 같은 경우 하루에 3,000명씩 회개시키고, 빌립 같은 경우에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한 것이 이디오피아가 복음화되는, 아프리카에서도 참 보기 드물게 이디오피아라고 하는 나라가 복음을 받아들이는 나라가 된 이 계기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증거한 것이 그렇게 씨앗이 되어서 불씨가 되어가지고 그 역사를 일으킨 것처럼 지금은 우리가 입술이 안 열리고 육신의 생각, 누가 더 크냐 이거 제자들처럼 그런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때가 돼서 하나님이 늦은 비 성령을 부으시면 말씀을 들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11명의 사도들에게 나중에 이제 맛디아가 보궐선고로 들어가는데 그들에게 성령 임해서 하나님의 일꾼, 은혜 시대를 열어놓는 일꾼으로 쓰셨듯이 앞으로도 이 영원한 복음을 받은 자들 하나님이 늦은 비 성령을 부으셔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일의 증인으로, 증거자로 쓰시리라고 확신합니다. 그때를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기도하며 또 기다리며 사모하며 준비하는 심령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